네, 지금 여기 청량리 경동시장 앞에 오늘 광주식당이라는 데 설치하러 왔고요. 오늘은 2019년 12월 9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남자 사장님은?
남자 사장님 시간이 뭐 가지.
아, 오치 마시러 가셨어?
왜? 이제 주무시러 갔지.
<laughs>
왜?
아니, 저거 설거지 지금 어느 분이 하셔? 이거 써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
아무래도 좀 편하지.
아, 이거 직접 이거 쓰세요? 설거지? 설거지 직접 하시는 거예요?
아,
네. 좀 뭔가 좀 여쭤보려고 이거.
뭘?
그러니까 요거 할 때 요거 들여오기 전에 설거지하고 요거 들여놓고 나서 설거지 좀 차이점이 있나?
응.
뭐 피로도라든가 아니면 설거지 속도나 이런 것들 좀 차이나.
속도가 좀 낫죠.
아, 속도가 훨씬 좀 빨라졌어요?
속도가 빨라졌대.
그렇죠. 그전에는 수세미를 하나하나 다 밀어서 나가는데 지금은 안 밀잖아요.
수세미로 하나씩 다 했었는데, 예.
밀었었는데, 예, 지금은 안 밀잖아요.
아, 네네네.
벌벌렁벌렁 이렇게 그래갖고 그다음에는 건지니까 깨끗하더라고요.
그쵸. 많이 깨끗하죠?
예.
네네. 이거 전에는 그럼,
근데 거기에 주방이 좁은데 될까?
그거는 제가 천장을 봐야 돼요. 여기도 안 된다고 했었잖아. 처음에 못 넣는다고 했는데 놨잖아. 그쵸?
거기에 주방이 적을랑가?
예.
많이 편해졌다. 그 힘도 덜 들죠, 아무래도.
아무래도 그렇죠.
그죠?
우리가 안 해봐서 그러지.
네.
삼촌 이거는 괜찮은데 이것만 이렇게 조금 더 크게 했으면 쓸 건데
네.
예, 예.
이게 요만치 이게 너무 적어가지고 이게
이것만 이게 응, 응.
그거는 처음부터 다 얘기가 됐던 거잖아.
아니 그니까 그거를 모르고 대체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거를
예, 예. 예. 그치.
조금만 더 컸으면.
조금만 더 크게 해버렸으면은 딱 맞는데 여기서
예. 예. 이것도 기존에 있는 것보다 20cm가 이만큼 더 커진 거예요. 이 라인 자체가 20cm가 더 커진 거야.
응, 그니까는 이제 여기서 다 여기서 넣어서 헹궈야 되니까 이게
헹궈서 들어가야 되니까.
예.
적은다니까.
예.
헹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다 헹궈서 이리 넣으려니까 이제
예. 예.
좀
솥단지까지 이렇게 해서 헹굴라니까 이게 좀 적더라고.
어. 어.
그 말이야.
적어.
그러니까 맞출 때게 요만큼만 크게 조금 맞췄으면
아쉬움이 남는다.
아쉽다 이거.
그래서 깔끔하게 잘 나온 거예요, 이 정도면.
응,
요만큼, 아, 글쎄 요만큼만 나와도 요만큼만 나와도.
응, 응. 근데 응, 그러니까 응, 응.
여기 이거 설치 다 하는데 아우 고생들 많이 했어, 기술자들이.
그러니까는 여기다 하니까 그렇게 뽀송뽀송해.
예. 예.
응,
예, 맞아요.
바닥바닥
예, 뽀송뽀송해요.
응, 뽀송뽀송.
그릇이 바닥바닥하죠.
응.
응.
예, 근데 요거 조금만 더 컸으면 거기서 헹궈서 걷어여야 되니까 너무 작아서.
요거는 근데 이 안에 들어가는 용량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.
예, 금년에는 많이 들어가죠.
초음파 세척 많이 들어가죠. 여기서 한 번만 그냥 애벌만 가볍게 헹궈주고 들어가는데도 예전에는 왜 설거지가 쌓여 있었잖아요. 여기 이렇게.
응.
근데 여기는 그렇게까지 많이 안 쌓이죠.
예.
예.
아니, 첫째는 그러기 보송.
예.
아, 돈 들어서 나쁜 거 있어?
첫째는 그릇이 뽀송뽀송하고.
그 저기 세제가 이거 틀려요?
돈 들어서 나쁜 거 있냐고.
네, 네, 틀린 거예요.
이거는 막 몇 번 헹궈도 미끄러.
네. 그거는 트리오 같은 그릇 닦는 1종, 저 2종 세제고, 트리오 퐁포 요거는 1종 세제예요.
응, 그건
네, 틀려요.
그러니까 내가 그랬구만. 솥단지 아니고 그런 거 한 사람은 사람 하나 다 줄여도 된다겠어.
맞아요. 사람 하나 줄여도 돼요. 솥단지 아니면.
근데
네, 솥단지 아니고
예.
우리는 솥단지 때문에 안 돼요.
뚝배기 아니면 사람 하나 줄여도 된다겠어.
네.
이제 내가 이거 놨다고 그래 자랑하니까
그것 때문에
네.
그러면 전화번호를 하나 가지래.
<laughs>
거기도 한번 놔본다고.
동네는 어디예요?
상 두 개나 줘요.
저 용두 이동 6번 출구 입구.
아, 용두 이동, 용두동. 예.
언니 상 세 개.
그 남자 사장님이 그러더만요.
응, 응.
남 사장님이
된장 2개 나갈게요.
수월해졌다고, 설거지가. <laughs> 예, 그 전보다 훨씬 수월해졌다고.
소리졌지.
마음에 든다고. 돈 안 줄라 그랬는데 돈 줘야겠대. <laughs> 그래서 결제해 주셨어.
아침에도 일요일 토요일은 이만큼 하잖아. 일요일
창고 두 개 있고 하나도 있어요.
일요일 토요일은 막 이렇게 쌓여갖고 설거지를 못 했는데 지금은 거기다 넣어놓고 그냥 건져만 넣어놓고 이러면서 전이 안 와도 보글보글 하잖아.
예. 예.
그럼 우리가 건져서 쓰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거 좋지.
아무튼 잘 쓰시고요.
예, 예.
문제 있으면 전화번호 있죠?
전화 드릴게.
예.
예, 예.
전화 언제든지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네, 네. 네, 네, 가세요.
다음에 또 들릴게요.
네, 네, 가세요.
네, 네. 수고하세요. 네, 수고하세요.
네.